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HB 테크놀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5천원 천장을 제대로 뚫어보지도 못하고 지금 현재 뿔모양을 그리면서 좀 무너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죠. 아마 4천원대에서 물려계신 분들도 적지 않을 것 같고요. 이 보합구간에서 고점 매도 구간을 놓치신 분들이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는 구간일 것 같습니다. HB 테크놀 재료 소멸이니 이거 이제 끝났으니까 뭐 버려야 한다느니 여러가지 안좋은 악재 찌라시도 좀 돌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HB 테크놀로지 관련해서 매매 전략 한번 팩트체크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동안에 우리 주주님들 다음주 주가 조금 현명하고 똑똑하게 대비하실 수 있도록 남은 7월 유종임이 좀 걷어가실 수 있도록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이슈들을 한번 체크해드리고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2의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경제 국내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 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10%, 20% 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원, 20만원이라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원, 수천만원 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1 0만원2 0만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어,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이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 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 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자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수 있습니다. 한번 확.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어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천만 원 법니다. 뭐몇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 보시고 여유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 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 최비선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 5962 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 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뭐, 뭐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 5962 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최 비서와 함께. 부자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HB테크놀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우리 조조님들 HB테크놀로지 지금 뉴스 기사도 그렇고 공시도 그렇고 하락 모멘텀 자체를 이 적자정정 불성실 공시 지적의 약세를 보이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물론 내부결산 대비 감사 보고서의 수치 차이가 너무 과하다 이거 니네 돈안 벌었으면서 벌었다고 가 속이는 거 아니냐? 의혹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상 HB 테크놀로지 이제 지난 2월 작년도 영업 이익을 309억 원으로 공시를 했지만 알고 보니 220억 원 정도의 영업 손실이었고 결국에는 적자를 흑자로 바꾼 거기 때문에 아, 이거는 조금 수치가 과다한 거 아니냐 어, 구라를 쳐도 정도거 쳐라 약간 이런 분위기로 조금 주가가 실망 매물에 쏟아졌어요. 다만 우리 주주님들 사실상 이런 공시로 인해서 뭐 주가가 무너졌다, 망했다, 뭐이 종목 끝났다. 이거는 조금 비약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명분일 뿐이고 h b 테크놀로지 그냥 기술적인 하락이라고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고점에서 차익실현 매물이 어느 정도 쏟아지고 있다. 이쯤에서 한번 분할매도 해야겠다라는 세력의 물량 배틈 현상 때문에 주가가 무너지고 있을 뿐이지 지금 계속해서 뭐 정정공시 때문에 무너지는 거다 하는데 그 공시에 대한 영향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요. 음. 단순히 세력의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주가가 잠시 숨 고르게 들어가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나4천원대에서 제대로 매도 못했어. 물린 것 같아. 어떻게. 초조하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디스플레이 이슈 관련해서 재료 소멸, 뭐 악재가 낀다거나 뭐 호재, 뭐 무너졌다? 절대 아니고요. 단순한 숨고르기 매물대 형성 구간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다 알고 있잖아요 지금 냅다까라 그냥 버리기에는 아깝고 가만히 홀딩하기에는 조금 불안하고 애매한 구간이라는 거 아마 이 3천원대에서 이제 저점 매물대 형성하고 2차 슈팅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hb 테크놀로지 우리 주주님들이 주말 동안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남은 7월 유종의 미 더도 가시면서 조금 더 똑똑하고 현명하게 주식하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표면적인 정보로만으로는 여러분의 주식을 좀 편히 하기가 힘든 게 현실이에요. 좀 남들보다 덜 불안하고. 더 안전하게 내돈 지켜가면서 주식하기 위해선 뭘 알아야 하는지 정보의 빈틈을 한번 쏙쏙 채워 가 보도록 합시다. 01059625239 여기로 hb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